자, 안녕하세요. 버럭쌤입니다. 자, 오늘은 세력 매집에 이어서 오늘은 호가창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는 호가창은 초록뱀 호가창입니다. 자, 제가 초록뱀으로 제가 세력 매집 얘기했으니까 호가창도 똑같이 초록뱀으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호가창이 좋다라고 알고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매도의 호가창이 많고 매수의 호가창이 적은 게 좋다라고 배우셨어요. 물론 이제 거기에 이제 거래량이 동반돼야겠죠. 자, 지금 보이시는 호가창은 자, 매도의 합이 사십오만 주, 매수의 합이 약 구십만 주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 안 좋은 호가일까요? 자, 지금 퍼센테이지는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예전에 제가 스크랩을 해놨던 겁니다. 스크랩을 했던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제가 이제 이 호가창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설명을 드리기 위함이에요. 어떤 거? 분차트와 연계를 시켜서 어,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드려볼 거예요. 호가창만 그냥 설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자꾸 아리송 아리송 합니다. 그래서 설명은 누가 들어도, 혹은 나이를 많이 먹은 사람이 들어도, 나이를 많이 드신 분들이 들어도, 혹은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들어도 설명이 쉬워야 됩니다. 자, 호가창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도의 잔량이 많고 매수의 잔량이 적은 게 좋다고 했는데 이건 지금 반대죠. 지금은 매수의 잔량이 많고 매도의 잔량이 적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호가창은 상승할 수 있는 호가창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자, 그런데 보통 상승하는 호가창, 상승하다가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호가창이 역전되면, 역전되어 버리는 이런 모습이 이제 보여집니다. 이럴 때 분차트에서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초록뱀의 구월 팔일자의 일 차트인데요. 보실게요. 자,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자, 분차트로 들어가죠. 자, 구월 팔일입니다. 자, 확대를 시켜볼게요. 자, 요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이 부분에서 어떤 호가창이 나타나느냐? 이런 호가창이 나타납니다. 자, 일반적으로 주가가 치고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매도가창이 두꺼워요. 여러분들이 급등하는 주식들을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매도가창이 두껍다라고 기본적으로 이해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마 다 거의 그럴 거예요. 그러다가 보면 주가가 조정받고 내려와요.
아까 차트를 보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부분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내려옵니다. 이 폭이 거의 십 퍼센트입니다. 물론 이 조정폭을 십 퍼센트 만드는 세력도 있고 오 퍼센트 만드는 세력도 있고 삼 퍼센트밖에 안 만드는 세력도 있습니다. 다 다르다. 근데 제가 여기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설명이 무엇냐. 자, 이렇게 주가를 계속 상승, 상승을 시켜서 상한가까지 그냥 보내버리면 어떤 개미도 팔지 않습니다. 어떤 개미도 털리지 않아요. 그럼 중간에 개미를 한번 털어내고 가야 되는데 그 털어내기 위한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자, 호가창 보여드릴게요. 자, 호가창을 보시게 되면, 자, 아까 주가는 어떻습니까? 올라왔다가 급등했다가 조정받았죠. 그러면 급등하면서 매수 호가창에 막 이렇게 물량이 차고 들어옵니다. 예, 차고 들어오면서 계속 급등을 하죠. 그러다가 일정 부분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주가가 이제 곤두박질 치고 내려옵니다. 이렇게 조정받고 내려옵니다. 이 조정받고 내려올 때 이 물량이 바뀐다고 그랬죠. 매도 잔량과 매수 잔량이 어떻게 바뀐다고 그랬어요? 매도 잔량보다 매수 잔량이 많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냐면, 야, A, B, C 세력이 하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호가의 잔량이 많다는 건 뭐냐면 이 물량은 그들 물량이라는 겁니다. 즉 세력 물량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주가를 올려놓고 반대로 이제 조정을 한 십 퍼센트 크게 줬죠. 이렇게 줄 때 이미 준비되어 있는 물량에다가 어떻게 그들이 자기들 물량에다가 자기들이 매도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물량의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요? 물량의 변화가 안 생긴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럼 이때 개미들은, 따라붙은 개미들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런 영역에서, 자, 이런 영역, 이런 영역에서 따라붙은 개미들은 이 조정폭을, 이때 따라붙었던 개미들은 이 낙폭을 절대로 버틸 수 없습니다. 절대로 못 버텨요. 왜냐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구간입니다. 이때 호가창에다가 아까 말씀드렸죠? 대놓고 밑으로 퍼붓습니다. 계속 밑으로 퍼부어요. 그러면 어차피 자기들 물량에다가 자기들 수량을 퍼붓는 거니까 물량의 변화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어떻게 한다? 개미들이 다 추가 매도를 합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되면, 자, 요렇게 처음에 조정이 나오고 이런 두 번째 조정까지는 뭐가 나온다? 네, 추가 매수가 들어옵니다. 개미들도. 예, 바보가 아닌지라. 그러나 어느 선 이하로 깨지게 되면 어떻게 나온다? 이런 급락을 더 만들어, 추가로 나와, 만들어 버리게 되면 개미들이 뭐 한다? 예, 손절을 해버립니다. 그 손절하는 물량을 받았다 라고 판단이 되면 바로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때, 그때 나타나는 호가창의 모습이 그렇다. 즉, 이 구간에서는 판단할 때 이게 그러면 조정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하냐 이거죠.
무조건 그러면 호가창이 많다가, 호가창이 매도 호가창이 많다가 매수 호가창이 많고 주가가 내려오면 무조건 세력이 세력한테 쏟아 부으면서 자기들 물량이니까 다시 올릴 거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여기서 이제 많은 걸 설명드리면 여러분 너무 어려워요. 단계별로 제가 이제 챕터를 하나씩 하나씩 밟아갈 텐데요. 자, 여기서는 그 어떤 모습이 나온 것도 없어요. 즉 매기가 몰렸거나 슈팅이 나왔거나 아니면 거래가 집중되면서 막 개미들이 막 개나 소나 날라붙는 그런 어떤 삼 분봉의 오 분봉의 그런 모습, 거래량의 그런 모습, 캔들의 그런 모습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 죽었다 안 죽었다? 예, 죽지 않았다. 그리고 주가를 끌어내릴 때 호가창에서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 자, 이렇게 매수 잔량이 많고요. 매도 잔량에다가 갑자기 십만 주를 턱 갖다 댑니다. 이렇게. 혹은 이 삼천십 원짜리에 만 천삼백사십일 주에 있는 거에다 갑자기 십만 주나 이십만 주를 갖다가 턱 팔아버려요. 자, 중요한 거예요. 밑에 보면 팔만 이천 주, 삼십오만 주 있잖아요. 여기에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기에다가 왜 십만 주, 이십만 주를 갖다가 팔면서 눌러버릴까요? 그 이유는
이런 시나리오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 센스 잊지 마세요.
이 자리에다가 십만 주나 이십만 주를 딱 팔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십만 주를 팔면 이게 매도가로 바뀌고 약 팔만 팔천 주가, 팔만 구천 주가 되겠죠. 그죠? 팔만 팔천 한 육백 몇십 주가 되겠네요. 그죠? 이십만 주를 눌러버리면은 십팔만 몇 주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 매도가창이 매도 일 호가가 약 십팔만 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봤을 때, 야, 이거 틀렸다. 못 가는가 보다 라고 인식을 하고 어디다가 던집니까? 여기다 던져버립니다. 그러면 이 물량은 누구 거예요? 이미 준비되어 있는 물량이에요. 즉 여기에다가 이제 인위적으로 그들이 물량을 던져버립니다. 여기다 눌러버리고. 그러면 개미들은 거기에 동요를 하고 주가가 막 쏟아져 내려오면은 개미들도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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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그래 마이너스 이 퍼센트는 손절 라인 잡아야 돼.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손절 라인 잡아야 돼. 마이너스 오 퍼센트는 손절 라인 잡아야 돼. 이런 것들이 많이 인식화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들이 그것을 역이용해서 뭐한다? 물량을 뺏어버린다. 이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때 차트에 나타나는 모습보다 앞에서 특정한 모습에 매기가 몰리는 모습이 없이 주가가 눌릴 때 이왕이면 거래가 눌려주는 게 더 좋겠죠. 이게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분차트를 보실 때는요, 삼 분봉하고 오 분봉을 동시에 조율해서 함께 보시는 것이 훨씬 좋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때는요, 떨어지고 있을 때는 이 분봉 차트에서 거래량이 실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추세의 전환이 나왔는지 나오지 않았는지가 가장 더 중요하다. 무슨 말이 이해하셨습니까? 이해가 안 되셨으면 제 영상을 반복적으로 돌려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이때 더 중요한 거. 자, 그러면 무조건, 무조건 호가창에서 그런 모습 나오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을 기반해야 되느냐? 바로 거래량을 기반해야 됩니다. 거래량을 기반하고 그 앞전에 무엇이 더 기반되느냐? 즉, 부합되는 조건이라는 것이 무엇, 무엇들이 형성돼야 되는 것이냐? 자, 부합되는 요소. 첫 번째, 무조건 정배열이 됩니다. 정배열. 정배열이라는 거 말씀드렸죠? 이백사십이 평 위에 육십이 평, 육십이 평 위에 최소한 캔들이 존재하는 것이 정배열이다. 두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이 기반되어야 한다. 세 번째, 아까 호가창의 모습 말씀드렸죠? 네 번째, 분차트에서 추세 전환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부합되는 요소들이 맞아 떨어졌을 때 주가는 어떻게 한다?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호가창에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호가창에 물량을 찍어 누르는 모습이 나오면 더 확실시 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호가창에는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들인데 여러분들이 너무 호가창 하나에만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멘탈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분차트, 그 다음에 체결 강도, 그 다음에 거래량, 그 다음에 이격 다 보셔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다? 가장 중요한 것 일 차트예요. 일 차트. 일 차트가 정배열을 기반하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백사십이 평 위에 육십이 평, 육십이 평 위에 최소한 캔들이 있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보세요. 이백사십이 평, 육십이 평, 이십이 평, 그 다음에 캔들이었어요. 완전 정배열을 만들어 놓고 급등을 시켜버린 겁니다. 이 점을 꼭 유념해서 여러분 하신다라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초록뱀 호가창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매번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